샤워 시간의 편리함을 한 단계 업그레이드하고 싶으신가요? 무식이네 강력 접착식 고급 각도 조절 샤워기 거치대는 누구나 쉽게 사용할 수 있는 뛰어난 기능과 세련된 디자인으로 여러분의 욕실을 더욱 스마트하게 만들어줍니다. 강력한 접착력으로 안정감 있게 부착되며 각도 조절이 자유로워 원하는 위치와 각도로 샤워기를 편리하게 조절할 수 있습니다. 설치가 간편하고 별도의 드릴이나 나사 없이도 깔끔하게 부착 가능하여 욕실 인테리어를 해치지 않아요. 뛰어난 내구성과 견고함으로 오랜 시간 사용 가능하며 깔끔한 마감 처리로 세련된 분위기를 연출합니다. 지금 바로 이 제품으로 욕실의 편리함과 스타일을 동시에 누려보세요.
제품의 자세한 정보 링크는 영상 하단 더보기 또는 고정 댓글에 남겨두었으니 구매를 원하시는 분들은 확인해 보시기 바랍니다. 끝까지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.